고이 영어 일 YBM 한상호 일과 본문 육 시작합니다. Edison, Morrison, and Wang all suffered big failures, but they never gave up. 어, 에디슨과 모리슨과 왕은 모두 suffer, 여기서 겪다라는 뜻으로 쓰였죠. 어, 겪었다. 큰 실패들을 뭐 experience 같은 느낌이다. 경험하다. 음, 큰 실패들을 겪었다. 그러나 그들은 never gave up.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이렇게 했죠. 이 앞에 본문들에서 나왔던 이 예로 나왔던 인물들이죠. 에디슨 뭐 구천구백구십구 번 실패해서 어, 결국 전구를 만들어냈고, 모리슨은 뭐 이 어려운 결혼 생활과 이혼과 미혼모로서 삶, 그리고 첫 번째 소설이 어, 엇갈린 그런 평가를 받으면서 잘 팔리지 않았죠. 근데 그런 어, 역경들이 오히려 그녀의 소설에 뭐 깊이를 더해주고, 그리고 그녀의 이 writing skill, 이렇게 그 작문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줘서 어, 그녀의 말년에 이후에 걸작들을 쓰게 되는 성공을 거뒀고, 그리고 어, 왕은 어린 나이에 일곱 살의 나이에 피겨 스케이팅을 시작했는데 올림픽 대표팀에 들어가지 못했죠. 그래서 그 실패를 통해서 아, 내가 피겨 스케이팅을 잘하지 못하는구나를 알게 되고, 그리고 그만두고 어, 오히려 이제 패션 디자인에서 재능과 그리고 열정을 발견해서 이제 성공을 하게 됐던 그 사람들의 예였죠. 계속 갈게요. They learned from their mistakes and went on to experience even greater triumphs. 그들은 배웠다. 그들의 실수들로부터. 그리고는 went on to 동사원형 이렇게 하는데 go on to 동사원형 이렇게 오면 go on to 부정사 이렇게 되는데 어, 나아가서 뭐뭐 하다, 뭐 이어서 뭐뭐 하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 to experience to 부정사로 왔고요. 음, 그들은 그들의 실수로부터 배웠고 그리고 나아가서 어, 훨씬 더 큰 승리를 경험했다. 이렇게 되죠. 여기 even은 비교급의 강조 보이시죠? 비교급의 강조. 여기 greater 비교급 앞에 와서 훨씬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어, even, still, a lot, far, much 이렇게 다섯 개 있죠. 비교급의 강조. 여기 적을까요? Much, a lot, far, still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triumphs는 승리라는 뜻이죠. 뭐 승리, 성공 이렇게 되겠죠. Like many successful people, we should view failure not as the opposite of success, but as an indispensable step on the path to reach success. 중요하죠. 여기 약간 주제문처럼 여기서 하고 싶은 그 주장의 요지를 어, 담고 있는데요. 자, 많은 성공적인 사람들처럼, 여기 like는 전치사 뭐뭐처럼이죠. 많은 성공적인 사람들처럼 우리는 view A as B 하면 어, view A as B 하면 어, 여기 써는 게 낫겠네요. A를 B로 보다 이거죠. A를 B로 보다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서는 이제 B 자리에 어떻게 왔냐면 not as but as 이렇게 왔죠. 어, as B 자리에서 A가 아니라 B로 이렇게 되는 거죠. Not A but B 구문이니까 not A but B 구문이죠. 그래서 어, not A but B가 돼서 A가 아니라 B가 되고 그래서 여기서는 어, 여기 opposite, the opposite 하면 반대란 뜻이죠. 반대. 그래서 성공의 반대로가 아니라 또 이것도 중요한데 indispensable step 할 때 indispensable 뜻을 적고 싶은데 지금 공간이 자, opposite은 반대라는 뜻입니다. 반대. 그리고 indispensable 하면 어, 이 필수적인, 필수 불가결한 이런 뜻, 필수적인. 그러니까 피할 수 없는 필수적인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뭐 essential, 필수적인, 매우 중요한 이런 느낌의 essential 또는 뭐 fundamental 이네요. fundamental, 어, 뭐 근본적인, 매우 중요한 이런 거죠. 또는 이제 피할 수 없는 불가피한 이런 느낌의 inevitable, 뭐 unavoidable 요렇게도 avoid, avoid 스펠링 틀렸죠 지금. Un, avo, 이거 한번 이렇게 잘못 쓰면 avoidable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이 필수적인 피할 수 없는 매우 중요한 스텝, 단계이다. 단계로 보아야 한다. 어디로 가는? 성공에 도달하기 위한 그 길로 가는, 이렇게 가, 되는 거죠. 다시 보면 어, 많은 잠시만요. 음, 많은 성공적인 사람들처럼 우리는 실패를 이 성공의 opposite, 반대가 아니라 이 성공으로 도달하는 그 길의 이 필수적인 그런 단계 또는 절차로 보아야 한다. 이렇게 되죠. To reach는 이제 형용사적 용법이죠. 어. 이 성공으로 도달하기 위한, 뭐 성공으로 도달하는 이런 느낌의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path가 길인 거고요. After all, the only way to avoid failures is to do nothing. 음, 결국 이거죠. After all, 결국 어, 유일한 방법인데 뭐 하는 때 to avoid failures가 이렇게 수식하고 있죠. 이것도 형용사적 용법. 그래서 동사는 이렇게 단수로 왔습니다. 왜냐하면 주어는 the only way가 되는 거죠. 그래서 failures가 바로 앞에 복수가 이렇게 있지만 얘가 주어가 아니기 때문에 동사 단수 is 와야 되죠. 음. 실패를 피할 그런 유일한 방법은 to do nothing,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이거죠. 음. 어, 뭐 요거 굳이 to부정사의 용법을 따진다면 명사적 용법이죠. 뭐뭐 하는 것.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J K. Rowling said that suffering many failures in her life eventually enabled her to write the Harry Potter series. 자, 제이케이 롤링은 말했다. 무엇을 자리에 접속사 that, 그리고 완전한 절, 주어, 음, 동사 이렇게 왔죠. 음, 주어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동명사 주어입니다. 동명사 주어. 여기가 주어입니다. 하나로 딱 꼽는다면. 자, 그녀의 삶에서 주어 여기네요. 음. 이것도 지우는 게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녀의 삶에서 많은 실패들을 경험하는 것이, 겪는 것이 eventually, 결국은, 자, enable 동사, 여기 목적어, 목적, 목적격 보어 왔죠. 오형식입니다. enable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밖에 못 씁니다. 그래서 to write가 와야 되고, 혹시 뭐 writing 또는 write 오면 안 됩니다. 음. 여기 write 원형이나 또는 writing 현재 분사 쓸 수 없습니다. 음. 자, 결국은 그녀로 하여금 해리포터 시리즈를 쓸 수 있게 해줬다. 이거죠. enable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형식으로 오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볼게요. 제이케이 롤링은 말했다. 이 그녀의 삶에서 많은 실패를 경험하는 것이, 겪는 것이 결국은 그녀가 이 해리포터 시리즈를 쓸 수 있게 해주었다.
She remarked, "Failure taught me things about myself that I could have learned no other way." 그녀는 remarked, 이것도 동사로 말하다 이렇게 쓰였고요. 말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대로 말한 걸 그대로 인용한 거죠. 실패는 나에게 가르쳐 주었다. 내 자신에 대한 것들인데 뒤에 대시 왔죠. 여기 수식하고 있습니다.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인 거고요. 왜냐면 주어는 있고 learned 뒤에 목적어가 생략된 형태예요. 그래서 목적격 관대. 그리고 수식한 것은 여기 things입니다. things. 자, 어떤 것이냐면 내가 어, could have learned 하면 배울 수 있었던 이렇게 될 텐데 여기 no other way 이렇게 돼서 여기가 부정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는 뭐뭐 할 수 없는 이런 뜻이 되거든요. 다른 방식으로는 뭐뭐 않는 부정이 되죠. 그래서 내가 다른 방식으로는 배울 수 없었을 그런 내 자신에 대한 것들을 실패가 나에게 가르쳐줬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내가 실패하지 않았다면 배울 수 없었던 그런 것들을 나에게 가르쳐줬다 이거죠. Could have learned. 조, 조동사 have pp 온 것도 유의하시고, 왜냐하면 과거의 상태를 얘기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과거의 가정의 상태를 얘기하기 때문에 could have pp 왔습니다. 자, 요거 바꿀 수 있겠죠. 요거 굳이 굳이 변형을 해본다면 여기 밑으로 당겨서 어, that otherwise I could not have learned 이렇게도 가능하겠죠. Otherwise 하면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으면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그렇지 않다면 내가 배울 수 없었을 이거죠. 내가 배울 수 없었을, 그래서 같은 의미로 돼서 이제 things를 수식하게 됩니다. By risking and confronting failures and learning from them, we can become wiser and stronger. 자, 여기도 이제 by 뒤에 연결되는 게 어, 뭐뭐 함으로써 수단, 방법을 나타낼 때 by 동명사 할 때 risking, confronting and learning 이렇게 하죠. 세 가지. 일단 risk는 뭐 위험을 감수하다 할 때 그 감수하다죠. confront 감수하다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confront는 뭐 맞서다, 직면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실패를 감수하고 이 실패에 맞섬으로써 그리고 그것들로부터 배움으로써, 그것들은 당연히 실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실패로부터 배움으로써 우리는 비교급 그리고 비교급 왔습니다. 더 현명해지고 그리고 더 강해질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이 납니다.